어, 직각삼각형에서 둘레의 길이가 정해져 있을 때 이 빗변 길이의 범위를 구하는 과정이래요. 여기 과정 나와 있는 거 따라서 그냥 차근차근히 하면 뭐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어, 둘레의 길이가 십이라고 해서 여기 A 더하기 B, A하고 B는 여기 각각의 변의 길이를 A하고 B로 놨죠. 그럼 에이비씨 더하면은 십이니까 에이비 더한 거는 십에서 C를 빼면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A랑 B랑 C를 더한 게 둘레인데 그게 십이니까 요거 C를 이항해서 A 플러스 B는 십 마이너스 C 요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그럼 가는 벌써 구했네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뭐 직각삼각형이므로 요건 피타고라스 정리를 쓴 거고요. 어, 그랬을 때 요거는 이제 변형식 쓴 거죠. 여기 있는 거를 요렇게 변형식으로 썼어요. 왜 변형식으로 썼냐면 요 대입하려고 여기 위에서 A 플러스 B라는 게 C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되잖아요. 요거를 요 A 플러스 B에다가 대입해달라 이거죠. 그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자, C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는 C제곱, 이걸 정리하면 되죠. 좌변 정리하면 백 마이너스 이십 씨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는 C제곱이고요. 이 C제곱은 없어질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이항하고 이로 나눠주면 에이비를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에이비는 이로 나눠주면 되니까 오십 마이너스 십 씨 되셨죠? 그럼 나 자리에는 오십 마이너스 십 씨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나서 에이비를 두 실근으로 가지고 이 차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만들겠대요. 그러니까 요게 A하고 B가 실근이고, 그렇다면 요게 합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식이 A 더하기 B니까. 그리고 여기 있는 식은 뭐가 되는 거예요? 곱이 되는 거죠. A 곱하기 B니까. 그래서 여기 x제곱 마이너스 합의 x, 그래서 가를 여기다 쓰라고 한 거고, 더하기 곱은 나를 여기다 쓰라고 한 거죠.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어, 그 다음은 요게 실근을 갖는다. 그러니까 A하고 B는 어, 실근인데 특별히 또 양수인 실근인 거죠. 그죠? 음. 그거 생각하셔서 어, 문제를 풀어라 라는 거고, 여기, 요게 이제 약간 근의 분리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두 근이 어, 양수다, 모두 양수다, 뭐 이런 걸로 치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냥 판별식으로 바로 어, 썼네요. 그럼 판별식 써보면 십 마이너스 씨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오십 마이너스 십 씨 요렇게 해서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실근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어, 정리해 볼까요? 그냥 c제곱, 여기 마이너스 이십 씨인데 여기에 어, 플러스 사십 씨 더하면 플러스 이십 씨가 될 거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백 나오는데 여기 마이너스 이백이니까 마이너스 백. 그러면 이거는 어, 두 근의 바깥쪽으로 어, 해를 구하면 되는데 요 두 근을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근의 공식을 잠깐 쓰면 c는 음, 요거 절반에 마이너스 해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자, 루트 안에서는 이거 절반 제곱한 거 백에서 자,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백 되는 거죠. 그러면 이백이니까 루트 이백이면은 요게 이제 십 루트 이 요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어, 그러면 어, 요것의 두 근은 작은 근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루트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또는 큰 근보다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루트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 근데 어, C가 양수여야 되니까, 그죠? 우리 길이라서 양수니까 여기는 안 되고 여기 음수니까 음수보다 작거나 같다. 이건 안 되고 양수니까 어, 양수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이것만 되겠죠? 그래서 다 자리에는 마이너스 십에 플러스 십 루트 이 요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죠? 음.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마무리 하는데 여기 뒤에 요거는 왜 나왔나요? 인데 요거는 뭐냐면 어, 두 실근 에이비는 모두 양수니까 합과 곱이 모두 양수다라고 했잖아요. 그 여기 아까 합 쓴 거 요것도 양수고 곱 쓴 거 요것도 양수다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뭐 여기다 쓰면 십 마이너스 씨도 양수고 어, 오십 마이너스 십 씨도 양수여야 된다. 이걸 풀어주면 c는 십보다 작다고요. 요걸 풀어주면 c는 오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그러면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오보다 작다가 공통범위. 그래서 나온 거예요. 알겠죠? 어, 그리고 여기 써준 거고. 이게 이 값이 오보다 작은 값이니까 요건 대소 비교해보면 돼요. 여기 있는 게 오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 다 자리에 여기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고 어, 문제가 해결이 된다. 그러면 에프씨는 가, 지씨는 나, 그리고 다에 알맞은 수를 K, 다에 알맞은 수는 요거. 그래서 요거 계산하래요. 그러면 이십오 분의 어, 어디다 쓸까? 여기다 쓸까요? 이십오 분의 자, K 자리에 이거 쓰면 되죠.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루트 이 이거 써주시고 곱하기 이분의 구 F, F에다가 이분의 구, 여기다 이분의 구 쓰는 거예요. 그러면 십 마이너스 이분의 구니까 어, 이분의 구, 요거 십, 이분의 이십 빼기 이분의 구니까 요거 이분의 십일이죠. 여기 이분의 십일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요거 이분의 구, 여기도 이분의 구 넣어야 되네. 오십 마이너스 요 이분의 구 하면은 오, 구, 사십오 이렇게 되니까 오가 되네요. 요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그러면 오는 이렇게 약분하고, 요 오하고 이 곱한 게 요 오 곱하기 이가 십이니까 요거 통째로 십으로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십일로 묶어서 쓴 거네요. 답이 어, 루트 이 먼저 쓰고 마이너스 일 다음에 써주신 것 같아요. 그죠? 정답을 이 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